행복한 쉼터 사랑의 채널 good TV 능력의 기도 신미라 목사입니다. 아, 요즘에 공원에서 바둑이나 장기를 두는 분들을 보면 그 경기에 실제 임한 분은 잘 보지, 보지 못하는 수를 옆에서 구경하는 사람이 묘수를 훈수해 주는 것을 보게 됩니다. 게임에 임한 자는 긴장하기 때문에 그것을 볼 수가 없지만 옆에서 구경하는 자는 평온한 상태를 유지하기 때문에 수를 잘 보게 되는 것이죠. 시청자 여러분, 때때로 삶이 고단하고 풀리지 않은 것이 있습니까? 어, 사람이 나무를 보기 위해서는 산속으로 들어가야 보게 되지만 숲을 보기 위해서는 산에서 멀찍이 떨어져서 보아야 된다고 합니다. 이와 마찬가지로 우리의 고단한 문제, 풀리지 않는 문제를 좀 멀찍이 떨어져서 볼 수 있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너무나 막막하고 힘이 될 때는 우리의 힘이시요 피난처 되시는 하나님 의지하고 승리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도 귀한 목사님 함께 했는데요. 어, 전주 성신교회를 담임하시고 그리스도 군대 세계 선교의 부흥사로 활동하시는 우리 귀하신 오우석 목사님 오랜만에 자리에 모셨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목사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뵙고 싶었어요, 목사님.
네, 반갑습니다.
너무 오랜만에 이 귀한 자리에 오셨는데 시청자 여러분께 인사 부탁드립니다.
네, good TV 시청자 여러분, 음, 그동안 평안하셨습니까? 우리 죄를 위하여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시고 죄와 사망과 사단의 권세를 이기시고 부활하신 그 예수 그리스도를 이십사 시간 생각하고 그 예수님을 바라보고 그래서 절망당한 자들을 춤추게 하는 그런 위대한 인물들이 되는 good TV 시청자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목사님, 오랜만에 뵙는데 그동안 목사님 사역이 궁금합니다.
네.
어떤 사역들로 이루어졌는지 잠깐 소개 부탁드려요.
예, 이 저희 교회는 지금 이제 두 가지를 추구하는 영광스러운 교회로 나아가고 있습니다.
아멘.
첫 번째는 능력 대결입니다.
아,
그래서 우리 교회가 성령과 능력을 기름 부음 받아서 그래서 악한 마귀 사단과 싸우는 능력 대결을 우리 교회가 준비하고 있습니다.
네.
그런데 사람들이 능력받은 교회, 은사가 있으면 좀 무식하다고 하는 그런 이야기들을 합니다.
아, 그래요?
그래서 우리 교회는 또 하나 추구하는 것이 뭐냐, 진리 대결입니다.
네.
그래서 진리를 사수하고 그래서 그 진리의 말씀을 가지고 세상 속에 들어가서 성령의 나타남과 능력으로 전도하고 그 불신자들을 지옥에서 천국으로 옮기는 그 능력 대결과 이 진리 대결을 하고 승리하고 있습니다.
아멘. 음.
그래서 이번 추수감사절 때는 교회를 장식하는 것만이 아니라 우리 열세 명의 그 불신자들을 전도해서 하나님께 그 열매를 드리면서 우리 온 성도들이 축제를 하는 그런 기쁨의 시간들이 있었습니다.
네. 아, 할렐루야. 네.
그리고 또 우리 교회는 성탄절을 준비하면서 그냥 예수님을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전도해 가지고 그 불신자들을 하나님께 드리면서 성탄의 기쁨을 누리기를 원하면서 준비하고 있는 아름다운 교회로 성장하고 있습니다.
네네. 음. 네. 아유, 네, 목사님. 정말 우리 성신교회가 하나님 기뻐하시는 귀한 사역을 또 하셨고 준비하고 계시는데 오늘도 그 기쁜 소식이 우리 모두에게 임하심을 기대하고 믿으면서 오늘은 먼저 전화사연으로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
여보세요?
예.
안녕하세요?
아니, 저 화장실 갔다 <laughs> 죄송.
<laughs> 그러셨어요? 이렇게 귀한 전화사연으로 하나님 앞에 드리게 돼서 반갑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어디 사시는 누구신지 잠깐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아, 예, 저기 서울시 동대문구 전농동 사는 손해근이라고 합니다.
<laughs> 네. 어떻게 직분은요? 성,
직분은 그냥 저기 <laughs> 그냥 성도님, 성도입니다.
성도님? <laughs> 네, 그렇습니까? 네. 어, 오늘 우리 그 능력기도에 우리 귀한 목사님 모셨는데요. 전주 성신교회 오우석 목사님 함께 하셨는데 인사 잠깐 부탁드립니다.
예, 손해근 성도님 반갑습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목사님.
네, 이렇게 기도할 수 있어서 참 행복합니다.
<laughs>
예, 예, 저도 그렇습니다.
네, 성도님. 네, 오늘 함께 하고 싶은 기도 사연 잠깐 말씀해 주시겠어요?
예,
기도 사연.
기도 사연이요.
네네. 예수님, 예수님 믿은 지는 얼마나 되셨어요?
아, 예수님은 제가 태어나기 전부터 믿었던 것 같아요.
<laughs> 태중에서. 그래도 이제 영접하신 지는 얼마 정도, 약 한 몇 년 정도?
이천십육 년도니까, 아니, 이천십육 년도가 아니라 이천육 년도니까,
아, 네, 십여 년.
예, 예.
네, 십여 년 되시고. 그러면은 지금 구체적인 기도 사연은 무엇인지 말씀해 주시겠어요? 응,
아, 그저 말하기도 좀 부끄럽고, 이거.
음, 음, 음.
아, 쉽게 얘기하면 이 술박이란 놈이 저희 인생을 거의 무너뜨렸고,
어, 술 때문에? 네.
예, 거의 뭐, 모든 사업이나 직장이나 가정이나 이걸 다 파괴했고, 막판에 내가 내 목숨까지 지옥으로 데려가려고 이런 상황입니다.
음, 음. 저런. 그럼 술 말고 다른 거는 또 중독된 게 없나요?
담배도 있습니다.
담배, 술과 담배로 이런 것을 끊기 위해서 어느 집회나 이런 데 가서 노력도 해보셨나요?
아, 많이 해봤습니다. 제가 뭐 부흥회도 가보고 안수기도도 받아, 축사기도도 받아보고 했는데 별무 효과고,
음, 기도도 하고. 아이고, 그렇구나. 그러세요.
제 동생이 또 예수님의 그 종, 종이라고 할까, 뭐 심부름꾼이라고 할까.
그러면, 음, 음. <laughs>
그래서 그 손영이가 이제 여러 가지 십몇 년을 노력했는데도 불구하고 결국
네.
그러세요.
거의 그, 그 마귀들이 너무 세가지고.
<laughs> 네, 우리 성도님 잠깐 우리 능력 있으신 목사님으로부터 귀한 말씀 함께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예, 손혜근 성도님,
목사님. 음.
예.
어, 성도님께서 이렇게 어, 기도 부탁하는 자체가 큰 믿음입니다.
아멘.
그리고 그 믿음을 어, 하나님께서는 어, 보시고 이번에 술과 담배 중독에서 깨끗하게 해방되는 그런 놀라운 역사를 하나님이 이루실 것입니다. 우리 손혜근 성도님, 우리 교회에 어, 한 분이 있었는데 이분도 너무 술을 중독돼 가지고 아침도 뭐 먹지도 않고 하루 종일 그냥 술로 이렇게 생활하는
아멘. 음. 저런.
하루 종일이 아니라 저 같은 경우는 한 보름을 먹어버립니다.
분이었습니다. 네.
아우, 그렇구나. 음.
그러니까 우리 교회도 어, 그렇게 중독된 분이 있었는데 이렇게 기도 받으시고 지금은 어, 그 포로되고 눌린 것에서 자유케 돼가지고
음. 음.
지금 목사님 성함이 어, 누구 목사님이라고요?
우리 교회,
오우석 목사님이요.
오우석 목사님?
네, 잠깐 목사님 말씀 드릴게요.
예.
음.
예. 그래서 어, 고침받고 지금은 우리 교회 집사님이 되어서 믿음 생활 잘하고 어, 존경받고 있습니다.
아, 그렇구나. 음, 음.
그러니까 집사님도 우리 하나님께서 이렇게 믿음으로
저는 집사까지는 아직 안 됐고 그냥 성도입니다.
어, 성도님, 네네.
아직.
음, 우리 성도님은 하나님이 이렇게 믿음으로 어, 치료하실 겁니다.
아멘.
스가랴서 사 장 육 절에 보니까 힘으로 능력으로 안 되지만 하나님의
음.
몇 장 사 절 육 절이?
영이 임하면 이루어진다고 그렇게 주님이
아니,
스가랴, 스가랴, 스가랴 사 장 육 절 말씀.
말씀하셨습니다. 스가랴 사 장 육 절.
스가랴
네네.
사 장 육 절 말씀.
사육.
예.
네네.
그래서 어, 성령이 임하면 그 술 중독에서 어, 담배 중독에서 주님께서 자유케 하고
예.
아멘.
해방시키는 믿음의 역사가 일어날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께서
아멘.
제발 그리셨으면 제 인생을 다시 한번 태어나고 싶고 다시
진리를 알지니,
음.
다시 거듭나고 싶습니다.
아멘.
아멘.
그러니까 그 믿음을 보시고 하나님께서 이번에 깨끗하게 치료해 주실 것입니다.
아멘. 가슴에다 손을 얹고 아멘 하면서 꼭 고침받도록 이 시간 뜨겁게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멘.
아멘.
네, 목사님 뜨겁게 기도해 주세요.
음. 예, 손혜근 성도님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 손혜근 성도님이 지금 술과 담배 중독에서 자유케 되기 위해서 매일 또 기도도 받고 또 부흥회도 참석하고 자유케 되기 위해서 소망했는데 지금까지 고침받지 못해서 마음이 얼마나 아픈지 모릅니다.
아, 주님, 주님, 주여, 주님, 주님,
하나님, 우리 손혜근 성도님의 그 믿음을 하나님께서 보시고 이 시간에 그 믿음대로 술과 담배의 중독에서 깨끗하게 해방되고 자유케 되는 놀라운 믿음의 역사가 일어날 수 있도록 우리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우리 손혜근 성도님 마음을 누가 이해하겠습니까?
아멘.
주여.
지금까지 고치기 위해서 얼마나 힘들고 얼마나 외롭고 얼마나 마음이 아팠겠습니까? 하나님, 이 시간에 우리 손혜근 성도님을 마음을 만져주셔서 이 시간에 기쁨이 있게 도와주시고, 그리고 아버지 하나님 담배 중독에서 그리고 술 중독에서 완전히 해방되고 자유케 되는 놀라운 믿음의 역사가 일어나도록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내가 나사렛 예수 이름으로 명하노니 우리 손혜근 성도님에게 역사하는 술 중독의 마귀야, 예수 이름으로 명령한다.
아멘.
우리 손혜근 성도님 안에서 떠나가고 이 시간에 자유케 되는 그런 놀라운 믿음의 역사가 일어날 수 있도록 우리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주여. 아멘. 아멘.
우리 손혜근 성도님 이 시간에 아버지 치료되고 회복돼서 다음에 간증하게 도와주시고 하나님의 살아계신 것을 전도하며 많은 영혼들을 전도하는 우리 손혜근 성도님 될 수 있도록 우리 하나님께서 이 시간에 치료하여 주옵소서.
아멘.
그래서 사단에게서 포로되고 눌린 것에서 자유케 되도록 성령 충만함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힘으로 능력으로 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성령이 임하셔서 우리 손혜근 성도님 고침받고 자유케 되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우리 귀한 믿음의 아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아멘.
함께해 주심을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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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네, 감사합니다.
두 분 목사님들 진정 감사합니다.
네, 행복하시고 승리하시기 바랍니다.
예.
예.
네. 시청자 여러분, 우리 손혜근 성도님께서 정말 이 술과 담배에 중독에서 헤어나기 위해서 얼마나 많이 기도하고 귀한 사연을 올렸는데 우리 하나님께서 분명히 놀라운 은혜로 역사하실 줄 믿습니다. 여러분께서는 지금 행복한 쉼터 사랑의 채널 good TV 능력의 기도에 전주 성신교회 오우석 목사님과 함께하고 계십니다. 가, 우리 카카오톡 사연으로 함께 올립니다. 최광상 집사님의 사연입니다. 안녕하세요. 어머니께서 뇌경색으로 고생하고 있습니다. 식사 중에 기침이 심하시고 우측 편마비가 와서 휠체어를 이용하고 계십니다. 저는 정신분열증을 앓고 있는 중이라서 약을 복용하고 있는데 집에서 활동하거나 외출을 하게 되면 너무나 피곤해서 눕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저와 어머니의 병을 꼭 고쳐주시고 믿음 좋은 배우자를 만나서 가정을 꾸릴 수 있도록 기도를 부탁드립니다.
아, 너무 안타까운 사연이네요, 목사님. 본인도 정신분열증으로 약을 이렇게 복용하고 치료 중인데 어머니 뇌경색이라고 하시니까 얼마나 어려울지 위로와 권면의 말씀 부탁드립니다.
예. 음, 집사님, 그 지금 환경을 보면, 그 문제를 보면 해결할 수 없습니다. 그런데 그 문제를 해결하시는 그 하나님을 바라보면 그 하나님께서 이 문제를 다 해결하시고 회복하는 그런 믿음의 역사를 이루어 가실 겁니다. 그러니까 문제에 집중하지 말고 그 문제를 해결하시고 치료하시는 여호와 라파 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고 그분 앞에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이 모든 문제를 해결하시고 치료하시는 그런 놀라운 역사가 일어날 것입니다.
아멘.
마태복음 구 장 십이 절에 보니까 우리 주님께서 건강한 자에게는 의원이 쓸데없지만 병든 자에게 의사가 필요하다.
아멘.
그래서 우리 집사님과 집사님 어머니에게 필요하신 분은 의사 되시는 여호와 라파 되시는 그 예수님이십니다.
음.
그 예수님께서 치료하실 겁니다.
아멘.
그리고 이사야서 오십삼 장 오 절에 보니까 예수님이 채찍에 맞음으로 나음을 받았도다.
아멘.
그래서 우리 집사님이 이 말씀이 이루어지기 위해서 기도하시고 그래서 그 기도가 이루어진 것을 간증할 수 있는 은혜와 축복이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목사님, 요즘에 날이 추워지면서 이렇게 연로하신 분들이 뇌경색이 많이 일어나고 입원하신 분들이 많다고 하는데 오늘 시청자 여러분들 중에도 뇌혈관 질환으로 인해서 고생하시는 분들, 또 오늘 최 집사님의 그러한 기도 사연을 놓고 특별한 은혜가 임하시도록 강력한 기도를 부탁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
하나님 아버지, 우리 최 집사님과 우리 최 집사님의 어머니의 문제를 보면 지금도 마음이 아프고 기도하는 저의 마음도 얼마나 아픈지 모릅니다.
아버지, 주여,
그러나 우리 하나님은 그 문제를 해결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주여,
여호와 라파 되시는 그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시고 그 하나님 앞에 엎드려서 기도할 때 모든 문제가 해결되는 은혜와 축복의 역사가 일어날 수 있도록 우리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아멘.
하나님 아버지, 우리 최 집사님 어머님이 뇌경색으로 이렇게 힘들고 또 우측 편마비가 와서 얼마나 고통스러운지 모릅니다.
주님,
그러나 우리 주님께서 말씀합니다.
주여,
예수님이 채찍에 맞음으로 나음을 받았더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뇌경색으로 인하여 오는 모든 질병들이 이 시간에 치료되게 도와주시고 혈관이 확장되게 도와주시고 그래서 하나님이 창조한 그대로 뇌가 회복되고 그리고 우측 편마비도 고침받는 믿음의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아멘. 아멘. 주님, 아멘. 아멘.
내가 나사렛 예수 명하니 뇌경색을 갖다 주고 그리고 피를 맑지 못하게 만든 더럽고 악한 영아, 이 시간에 우리 최 집사님 어머니에게서 떠나가고 이 시간에 믿음대로 깨끗함 받는 믿음의 역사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아멘.
특별히 우리 최 집사님을 이렇게 도적같이 들어와서 정신분열증을 갖다 주고 그리고 무기력하게 하고 그래서 결혼도 하지 못하고 가정을 꾸리지 못하도록 역사한 더럽고 악한 영들아, 그리고 우리 집사님에게 도적같이 들어온 더럽고 악한 영들아, 이 시간에 예수 이름 명령한다.
아버지 주여.
그 자리에서 떠나가고 믿음대로 깨끗함 받을지어다.
아멘. 아멘.
우리 최 집사님 안에는 하나님이 계시다. 그리고 하나님의 성전이다.
주여. 아멘.
너희들이 그 안에서 정신분열증을 갖다 줄 수도 없고 죽일 수도 없고 그의 앞길을 막을 수도 없음을 선포한다.
주님. 주여.
이 시간에 예수 이름 명령한다.
아멘.
우리 집사님에게서 떠나가고 믿음대로 깨끗함 받을지어다.
아멘. 아멘.
하나님 아버지, 우리 최 집사님과 우리 어머니를 주님께서 치료하여 주셔서 이제 절망당한 그곳에서 춤추며 하나님을 찬양하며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믿음의 역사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주여. 아멘. 아멘.
믿음대로 고침받을지어다.
아멘.
믿음대로 깨끗게 될지어다.
아멘.
능력으로 역사해 주시고 치료해 주옵소서.
아멘.
함께해 주심을 감사드리며 여호와 라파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네, 아멘. 아유, 목사님 뜨거운 기도 감사드립니다. 최 집사님 반드시 하나님께서 응답 주시지 믿습니다. 승리하십시오. 이번에는 밴드 사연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진윤숙 집사님 사연입니다. 두 눈이 실명질환 황반 변성으로 오른쪽 눈은 안 보이고 왼쪽 눈도 막이 가려진 것처럼 답답하고 침침해 조심해야 할 상황입니다. 치유되어 건강하게 부지런히 주님이 맡겨주신 사명을 감당할 수 있도록 기도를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전승균 첫째 아주버님 폐암 말기로 시한부인데 임파선에 전이되어 가망이 없다고 합니다. 복음을 전할 기회를 주셔서 구원받도록 기도해 주세요. 아우, 사연이 너무나 어, 중차대한 그런 문제예요. 그러나 우리 진윤숙 집사님의 기도사연이 너무나 아름답습니다. 본인도 눈이 안 보이고 또 이렇게 어려운데 아주버님의 구원을 바라고 이렇게 귀한 은혜의 사연 위에 소망과 아울러 기도를 부탁드립니다.
집사님, 제가 작년에 네팔 선교에 갔을 때 당뇨병으로 완전히 실명된 분을 있었습니다.
어,
근데 그분을 위해서 기도했을 때 하나님께서 그 실명된 눈을 열어서 보게 하셨고 치료하시는 놀라운 역사를 이루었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살아계신 하나님이시고 그곳에 역사했던 하나님이 지금도 역사하십니다.
아멘. 아멘.
그래서 먼저 주에 제가 네팔에 갔을 때도 유방암으로 고생하는 분이 있었어요.
음.
그런데 그 유방암으로 고생하던 그분을 안수했을 때 하나님께서 암에서 깨끗하게 치료해 주셨습니다.
네.
그러니까 전승견 첫째 아버님도 음.
할렐루야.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면 그 폐암 말기에서 고치시고 치료하시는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는 은혜와 축복이 있게 될 겁니다. 그래서 오늘 기도받으시고 위로받고 치료받고 회복돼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귀하게 쓰임받는 믿음의 역사가 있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아멘. 아멘. 네, 기도 부탁드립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 진윤숙 집사님 이렇게 또 황반변성으로 인해서 한쪽 눈이 또 이렇게 보이지 않고 또 한쪽 눈은 막이 막힌 것처럼 하나님 아버지 눈이 어렵습니다.
주님, 주여,
하나님 아버지, 그것으로 끝난 것이 아니라 또 첫째 어, 전승균 첫째 아버지, 아주머님을 위해서 또 기도하는데 그분은 또 폐암 말기로 얼마나 고통당하고 있는지 모릅니다.
주님, 주님,
하나님, 우리 하나님은 실수하지 않는 하나님이심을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이 시간에 진윤숙 집사님에게 안수하여 주셔서 이 시간에 혈관이 확장되게 도와주시고 시신경이 회복되게 도와주시고 하나님이 창조한 그대로 눈이 회복돼서 보게 되고 그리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그런 믿음의 역사가 일어날 수 있도록 우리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주여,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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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우리 하나님은 살아계신 하나님이심을 믿습니다.
주님, 아멘.
하나님, 이 시간에 아버지 우리 이렇게 제가 진윤숙 집사님을 위해서 기도할 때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그 눈에 직접 안수하여 주셔서 이 시간에 눈이 정상으로 돌아오게 하시고 회복되게 도와주시고 그 눈으로 주를 바라보면서 날마다 믿음의 주여 온전케 하시는 이인 예수님을 바라보고 그 예수님을 자랑하는 우리 진윤석 집사님 될 수 있도록 우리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주여, 아버지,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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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버지, 아멘. 아멘.
아버지, 우리 진윤숙 집사님도 힘든데 하나님 아버지 전승균 첫째 아주머님을 위하여 아버지 이렇게 기도하는 그 믿음을 보시옵소서.
주여, 주여, 아멘.
백부장이 그 종의 이 종을 데리고 왔을 때 그 믿음을 보시고 우리 주님이 고치셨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우리 진윤석 집사님의 믿음을 보시고 하나님 아버지 전승균 사랑하는 아들 머리 위에 안수하셔서 이 폐암이 깨끗하게 치료되게 도와주시고 이제 기적의 하나님 아버지 찬양하며 그분께 영광 돌리는 믿음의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아멘. 주여, 아멘. 아멘.
하나님 아버지, 우리 진윤석 집사님 이제 눈물을 흘리는 일이 없게 하시고 이번에 치료되고 회복되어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간증하며 전도자가 되게 하시고 수많은 영혼들을 전도할 수 있는 믿음의 역사가 일어나도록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주님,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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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에 치료하여 주옵소서.
아멘, 아멘, 주님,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간증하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함께해 주심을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아멘. 아, 네, 감사합니다. 우리 집사님, 어, 우리 집사님 눈뿐만 아니라 우리 시아주버님 그러한 질병도 하나님께서 만지셔서 분명히 회복될 줄 믿습니다. 네, 여러분은 지금 행복한 쉼터 사랑의 채널 good TV 능력의 기도에 전주성신교회 오우석 목사님과 함께하고 계십니다. 아, 목사님 뜨겁게 기도하다 보니까 마무리해야 되겠는데 나라와 민족과 열방을 위해서 잠깐 기도할 텐데 어느 지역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겠습니까?
예, 네팔에 기도해 주면 감사하겠습니다.
음, 네.
제가 십일월 이십칠일부터 십이월 이일까지 네팔에 가서 하나님의 역사를 전하고 경험하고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를 체험하고 왔습니다.
음, 음, 네. 네.
그래서 그 네팔이 복음화되기 위해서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함께 여러분 기도의 마음의 손을 모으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목사님 기도 부탁드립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네팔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먼저 주에 선교를 갖고 그곳에 하나님께서 수많은 병든 자를 고쳤고 그리고 귀신이 쫓겨왔고 그곳에 하나님의 성령 역사가 강력하게 일어난 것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립니다.
주님, 주님,
특별히 이제 네팔 땅에 성령의 역사가 강력하게 임하니까 그 네팔 정부에서 이제 예수 믿는 사람들을 제지하고 그리고 그 법으로 만들어서 예수 믿는 사람들을 힘들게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바깥에서 전도를 하면 외국인은 추방을 당하고 내국인은 또 징역을 사는 그런 문제에 부딪히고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그 네팔 땅에 정말로 하나님의 복음을 자유롭게 전할 수 있도록 하나님의 성령의 역사가 더 강력하게 임하게 도와주시고, 그래서 교회마다 성령의 역사가 일어남으로 말미암아 그곳에 있는 사람들이 두려워하게 하시고, 그리고 네팔의 그 영혼들이 하나님께 돌아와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그런 놀라운 믿음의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아멘,
교회마다 아버지 예수 그리스도의 피가 있게 도와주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복음이 있게 도와주셔서 그 네팔 땅에 하나님의 거룩한 영광이 임하는 믿음의 역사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아멘, 아버지, 아멘,
이렇게 같이 기도하는 시청자들에게도 하나님의 축복이 임하게 도와주셔서 그들의 기도가 네팔 땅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는, 그래서 귀신들이 쫓겨가는 믿음의 역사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아멘, 아멘,
함께해 주심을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아멘. 감사합니다. 네, 목사님, 어, 우리 또 이제 뜨거운 시간 마쳐야 되겠는데 마지막으로 목사님 함께 기도할 사연이 있다면 또 향후 사역들을 잠깐 소개하면서 마지막 마무리 인사 부탁드립니다.
예. 아, 저는 어, 이렇게 전도가, 전도를 하면 행복합니다. 그래서 어, 굿티비를 시청하는 모든 분들이 이십사 시간 예수님을 생각하고 이십사 시간 예수님을 바라보고, 그래서 예수님의 십자가만 자랑하고 예수의 흔적을 가지고 나아가서 절망당한 자들을 춤추게 만들 수 있는 그런 거룩한 이 시청자들이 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아, 오늘 목사님 귀한 시간, 뜨거운 기도의 시간 감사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저희 능력의 기도는 굿티비를 대표하는 기도 방송입니다. 오늘 모신 목사님은 그리스도 군대 세계선교회 부흥사로 활동하시고 전북지부장을 담당하고 계시는 전주 성신교회 오우석 목사님께서 함께 해주셨는데요. 오늘 전화사연으로 올린 우리 손혜근 성도님, 카카오톡으로 우리 아, 최광상 집사님, 밴드 사연 진윤숙 집사님 귀한 기도 사연을 하나님께서 받으시고 들으시고 믿음의 그릇에 흔들어 차고 넘치도록 역사하실 줄 믿습니다. 여러분 십이월 며칠 남지 않았는데요. 모든 신앙생활 정말 승리하시고 건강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지금까지 함께하신 여러분께 감사드리며 저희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